항의 등등 어제 기자회견을 했고 오늘 좀 전 기자회견 시작 전 10시쯤에 마사회에서 보정경마는 하지 않겠다라는 공지는 떴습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기자회견 취지를 좀 급박하게 좀 바꿨는데요. 중요한 것은 여전히 좀 전에서 우리 의원님과 말씀하신 것처럼 부산 경마공원이 개장된 게 2004년도, 2005년도 15년 동안에 7명의 마필관리사 기수들이 죽고 최근 2년 동안에 4명의 말관리사 기수들이 죽는, 왜 유독 부산 경남공원에서 죽는지나 근본적인 대책들이 마련되지 않은 채 고인이 유서에서 밝힌 것처럼 경마 제도에 대한 문제, 경마 과정에서의 부당한 지시 이런 것들에 대한 부조리를 항고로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사회는 돈벌이 혈안이 돼 있습니다. 마사회는 연매출이 7조 5천억이 넘습니다. 평균 순이익이 연 2천억이 넘는 상태에서 어제 부산 경마공원 본부장을 만났는데 12월 20일 날 보정경마를 뛰는 이유가 마필관리사라고 말 기수들에게 임금을 줘야 되기 때문에 뛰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분들이 차지하고 있는 임금, 고 문중원 기수가 제대로 된 최저의 생계비를 보장받을 수 있는 경마 제도에 있다고 한다면 자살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규탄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 기자회견하는 내용들은 기자회견에 다 있습니다. 저희들이 경마 기수들하고 한 75명을 상대로 전국의 기수가 125명이 있고 고인이 빼고 124명, 외국인 기수 빼면 한 116명이 됩니다. 그중에 75명을 상대로 해서 설문조사를 했을 때 60% 가까이가 부당한 지시를 받은 적이 있고 85%가 부당한 지시를 거부할 수 없었다라고 얘기하면서 결국 고인은 부당한 지시를 거부하고 잘못된 경마 마방 제도에 대해서 도저히 참을 수 없고 견디할 수 없어 목숨을 끊은 것에 대한 마사회는 하루속히 고인의 뜻을 제대로 살리고 그리기 위해서 제도 개선과 진상조사와 재벌방지 대책과 그리고 유족에 대한 충분한 대책들을 마련해야 될 것입니다. 저희들이 준비한 내용과 관련해서는 뒤에 있습니다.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아이가 아직 8살, 5살입니다. 장례를 19일째 못 치르고 있는데 엄마랑 할머니, 할아버지 등이 자식과 남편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장례식장에 있다 보니 두 아이는 장례식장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고인의 뜻과 고인의 유서에 남긴 내용들이 제대로 반영돼서 해결되어 올 수 있고 하루속히 장례가 정상적으로 치러질 수 있도록 마사회의 적극적인 교섭과 대책 마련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순실의 딸 정유라가 돈도 실력이다. 결국 말을 어떤 말을 탄가에 따라서 등수가 결정되는 이런 경마 경주에서 부당한 지시를 거부했을 때 고인은 결국 병들고 약한 말 그리고 성적 미달로 계속되는 퇴출 압박을 받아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유가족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clears throat> 문주원 기수 부인 되는 사람입니다. 제가 이런 자리 앞에 나오기까지 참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충격적인 소식에 이미 저는 제정신이 아니었고 아무런 의욕도 없고 모든 게 두렵기만 한 상태였습니다. 제가 처음 이 소식을 들었을 때 그때는 눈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 눈으로 직접 제 남편을 확인하기 전까지는요. 제 남편 얼마나 힘들었으면 눈도 감지 못한 채 싸늘하게 식어 있었습니다. 보고도 믿기 힘들다는 말은 그때 나오는 말인 것 같더라고요. 가족밖에 모르던 그런 착한 사람이 이런 결심을 하기까지 얼마나 이 가슴 속에 힘든 세월을 품고 살았을까요? 제 남편이 마지막 문을 나서던 순간이 기억납니다. 여느 때와 다를 거 없이 우리 아이들한테 아빠 다녀올게, 사랑해 하고 나섰습니다. 현관문을 나서고 문을 닫는 순간 제 남편 얼마나 두렵고 무서웠을까요? 죽을 준비를 하러 가는 그 마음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혼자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겠습니까? 혼자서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마사회는 우리 아이들에게서 아빠를 빼앗아간 곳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이제 아빠 없는 아이들로 평생 살아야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 너무 화가 치밀어 오르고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찾아옵니다. 저희 남편은 정말 성실하고 바른 사람이었습니다.
조교사 면허를 취득할 때나 마방 배정을 받기 위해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하는 도중에 이미 경마장에는 소문이 자자하더군요. 합격자가 다 나와 있다고. 그래도 저희 남편 굴하지 않고 자기가 노력한 게 있기 때문에 될 수 있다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결과는 소문대로더군요. 저는 충격에 빠진 남편을 위로하기 급급했습니다. 저희 남편의 속은 까맣게 타버리고 빈 공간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었나 봅니다. 지금 제 남편은 제 곁에 없습니다. 제대로 한도 풀지도 못하고 모든 걸 떠안고 가버린 저의 남편을 위해 마사회는 원인 규명과 대책 마련 그리고 진심 어린 사과를 해야 합니다. 저희 유가족들은 우리 아이들 아빠를 보내주지도 못하고 차디찬 냉동실에 넣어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이 되어 주십시오. 제 외침이 마사회에 닿길 바랍니다. 제 외침이 지금 저희와 함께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으신 분들 함께 닿길 바랍니다. 그리고 곧 하늘의 별이 될 저희 남편 문중원 기수를 영원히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죽음의 레이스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착시 구조를 끊지 않는다면 국민들의 건전한 레저라고 하는 것은 허울뿐이고 결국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한 마사회가 왜 공공기관으로 계속 존속해야 되는지 우리는 그것을 물어야 할 때입니다. 오늘 반복되는 이 죽음의 레이스를 끝장내기 위한 한국 마사회를 규탄하고 고 문중원님의 명예회복과 성실 교섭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예, 감사합니다.